인터넷도 안 되는데 우리 OTP 카드 어떻게 비밀번호를 만들까 알려줄게. 은행 앱으로 돈 보낼 때 꼭 필요한 OTP 카드 누를 때마다 다른 번호가 뿅 하고 나오잖아. 근데 진짜 신기한 건 이 작은 기계는 인터넷도 안 되고 와이파이도 안 되는데 은행 서버는 어떻게 이 번호가 맞는지 귀신같이 알아챌까? 핵심은 우리와 은행만 아는 비밀 키에 있어. 우리가 은행에서 OTP 카드를 처음 발급받을 때 아주 길고 복잡한 절대 아무도 알 수 없는 이 비밀 키 정보가 OTP 카드 안에 이 작은 칩과 은행의 인증 서버에 똑같이 단 한 번 저장이 돼. 이게 바로 우리랑 은행만 아는 비밀 암호 같은 거야. 이 비밀 키는 절대 외부로 전송되지가 않아. 그 다음에 시간을 이용해. 우리가 쓰는 대부분의 OTP는 시간 동기화 방식인데 이건 OTP 카드 안에 들어있는 아주 정확한 시계를 활용하는 거야. 자, 우리가 OTP 버튼을 누르는 순간 OTP 카드는 두 가지 재료, 즉 우리와 은행만 아는 비밀키와 바로 지금 이 순간의 시간 정보를 아주 복잡한 암호 알고리즘에 넣고 막 갈아버려. 그리고 그 결과로 나온 숫자가 바로 우리 눈에 보이는 6자리 비밀번호야. 같은 시각 은행 서버에서도 똑같은 일이 벌어져. 우리가 아이디를 치고 들어가면 은행 서버는 자기가 보관하고 있던 우리의 비밀키와 자신의 서버 시계에 있는 현재 시간 정보를 똑같은 암호 알고리즘에 넣고 돌려서 똑같은 6자리 숫자를 만들어내. 그래서 우리가 입력한 OTP 번호랑 은행이 방금 만든 번호가 일치하면 오케이, 우리 편이 맞구나 하고 인증 성공. 만약 시간이 조금 지나거나 번호가 다르면 어? 우리 암호랑 다른데 누구세요? 하고 인증 실패가 뜨는 거야. 결국 OTP 카드의 원리는 우리와 은행만 아는 이 비밀 키와 현재 시간이라는 공통된 정보를 똑같은 암호 알고리즘으로 계산해서 동일한 일회용 비밀번호를 만들어내는 거다. 인터넷 연결 없이도 가능한 아주 똑똑한 보안 기술이지. 알아들었지?
친구한테 바로 써먹는 지식.